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환승연애 육 화 리액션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 깜짝 놀랐어요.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셨던 마라탕과 꿔바로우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 이어폰 선 좀 제발 풀어달라 하셔가지고 <laughs> 이번에 열심히 잘 풀었습니다. 내일 뭐해? 응? 제가 집에 도착하기 삼십 분 전에 도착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다 씻고 불었어요. 그래도 맛있긴 맛있어요. 동진씨 옷이 너무 야한데? 가슴 너무 보이는데? 아 잠시만! 눈을 어디다 대는지 모르 솔로 지역이야 뭐야 이거? <laughs> 휘연님한테 문자 보낸 적 있으신 분인데 유정님이 없어요. 부주. 남자 토킹룸 시작. <laughs> 아씨 개재밌어. <laughs> 민규씨랑 유라씨랑 왜 이렇게 둘이 파란색 입은 게 잘 어울리는데? 서경님 관... 오. <laughs> 세 명의 남자가 서경을 맘에 들어한다. 역시 이쁜 여자가 최고다. 씨. 이쁜 여자가 좋더라. 아니 나는 저 막 다 이겨버린다 이런 표현이 조금 나는 좋지 않은 것 같아. <laughs> 화났잖아. 맞아. 신, 그, 솔직히 말해서 그게 신경 안 쓰일 사람이니? 아니야. 미련 없어도 신경 쓰이지. 와! 와, 개소름 돋아! 와! 와! 와, 천재다! 야, 이거 진짜 천재다! 이거 천재다! 와, 이거 천재다! 야, 제작진 잘했습니다, 이거. 와! 이거 천재인데, 와! 와, 소름 돋아! 막 주원씨가 갑자기 우리 네 명이서 얘기하는 건가 해서 뭔, 뭔 소리야? 이랬는데. 와, 씨, 미쳤다, 매기. 어, 주원 섹시하다, 저거 알아채는 거. <laughs> 아, 뗄까, 아, 뗄까. 음, 음, 음. 에? 에? 여잔데? 개재밌네, 미친. <laughs> 후식. 하나만 먹을라 했는데 안 되겠다. 아, 개설레겠다. 우와. 공상정? 이름 됐다. 특이하시다. 공상정. 진짜? 어머나, 상정씨 곧 골, <laughs> 골 때리는 그녀 나오시겠다. <laughs> 골 때리는 그녀 맞나? 둘이 왜 케미 좋아? 열받게. 서경이 질투 들어가자! 아, 근데 광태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광태 X라고? 뻥치지 마, 힘들었잖아. 짜증나는 게 힘든 거야. 어, 미친! 능력도 있어? 자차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귀엽고 섹시한 남자에서 오 이랬는데 연예인으로 하면 권정열 왜 이렇게 웃기지? 나랑 진짜 스타일 안 맞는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제발 그냥 앉아서 카페에서 대화하자. 남자랑 가면 재밌을 것 같다. 와, 서경씨 나중에 후회하면서 울면 너무 재밌겠는데? 미안하지만. <laughs> 아, 개웃기네? 이 남자들 참 순박해. 운동하고 장보고. <laughs> 어떡해. 희연 내일 중간고사래. 미치겠다. 어, 시험 망했겠다. 저기 집중이 되겠네. 되겠니? <laughs> 보다 보니 정든다. 보다 보니 정들어. 누가 모셔달랬냐고. <laughs> 누가 모셔달랬냐고. <laughs> 어, 먹여준다. 아! 부스럭 입을 먹으면 어떡해! <laughs> 아, 나 미친놈 될 것 같아. 아. 뭐야, 요리 왜 이렇게 잘해, 얘네? 왜 그래? 왜 이렇게 잘해 먹는 건데? <gasps> <laughs> 야, 괜찮아요, 래? 야, 괜찮아요? 그래도 한 명한테 걸린 게 어디야. 나 정말 이런 연품 처음 봐. 나 미치겠어. 나, 나 화면 찍고 들어가서 나도 같이 먹고 싶다고 지금. 아니 보통은요, 저 진짜 보통 연프 보면 아 진짜 나 저기 들어가면 난 진짜 밤에 혼자 주방에서 비빔밥 비벼 먹다 걸리겠다 맨날 이상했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같이 같이 먹고 싶어. <laughs> 광태의 폭주를 막을 자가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광태 조용해진 거 보라. 와, 와, 소름 쫙 돋네. 와, 소름 확 돋았어. 와, 와, 미친. 와, 금메달리스트 미친. 와, 와, 대박이다. 후배님 이러, 씨. 후배님이겠니? 광태야, 말 좀 해라. <laughs> 그래, 사람아. 아니, 그 좁은 방을 어떻게 같이 나눴어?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오늘도 잘생기셨네요. 이러고 있네. <laughs> 아, 다 자꾸 돌려보게 되네. 아, 세 번 돌려봄. 아, 목이 뭐야, 실수잖아. 뭔 소리야. 아, 뭔 플러팅이야, 실수로. 주원이 석영 안 뽑았네. 아, 아우! 와! 근데 여기는 막 너무 심한 몰표 없어서 좋긴 하다. 화가 나. 화가 나는 게 좋아, 나는. 화를 내. 화를 내! 뒷마당으로 불러내! 얘기 좀 하자 해. 뒷마당으로 불러내서 맞짱 까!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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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치겠다, 진짜. 어. 아, 그래서 제목이 내일 뭐해냐, 뭐, 내일 뭐해였구나? <laughs> 내일 뭐해? 그 석영씨 무슨 책 읽고 있는 걸까? <laughs> 주원 멘탈 부서질수록 우린 재밌어요. 아, 재밌네. 재밌다. 역시 환승연 재밌어. 재밌다. <laughs> 여러분, 오늘 리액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